자, 광진구 광장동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자, 오 호선 광나루 역세권의 한강변, 강변북로, 엄마들이 좋아하는 광남학군이 있는 대단지, 지금은 재건축 아파트지만 이천팔 년 당시에는 재건축 아파트가 아니었던 광장북동 일 차를 좀 볼게요.
네. 네. 네.
자,
이 아파트를 왜 저희가 투자를 망치는 선입견 파트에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좀 가격 떨어지면은 그때 저렴하게 줍줍하면 그만이다. 굉장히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과연 얼마나 진짜 나락으로 떨어졌을까 그 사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그것도 입지가 좋은 아파트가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지는지를. 네.
한강변 아파트, 대단지, 그것도 학군지이면서 한강뷰의 역세권 아파트가 처참하게 무너진다.
네. 네.
대공황에서 처참하게 무너졌다.
네.
그게 이제 핵심인데, 이때 당시 얘가 재건축이었으면은 안 무너졌을 가능성도 있어요, 사실은.
네.
근데 재건축, 즉 단계별 피를 먹을 수 없던 아파트였기 때문에 외부 투자자들의 관심이 없던 아파트였던 거죠.
네.
이 동네 엄마들만 관심이 있던 아파트.
네. 네.
그래서 수요가 몰리지 않아서 사실은, 어, 육십 퍼센트 가까이, 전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쵸. 네. 네.
이천팔 년 당시에 십삼억 오천만 원을 기록했던 해당 아파트. 우리가 이천팔 년 당시에 사실 종잣돈 일억 모으기 막 이런 운동하지 않았나요?
네.
네, 펀드 뭐 주식하면서 종잣돈 일억, 일억 모으기, 일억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네. 그쵸. 네.
근데 이십삼억 오천이에요. 한강 이북 지역에서 굉장히 고가의 아파트죠.
네. 네.
호기롭게 십삼억 오천을 이천팔 년 당시, 이천칠 년 당시에 매수를 했던 분, 영끌에서 매수했겠죠.
네.
이천칠 년에 매수했는데 이천팔 년 되니까 뚝 떨어지죠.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렇게 되면서 계속, 계속 떨어지다가 갑자기 한순간 나락으로 가죠.
네. 네.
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점인 거 확인하고 오르면 사야지 하는 사람들 멘탈이 깨질 정도로, 예, 완전 뭐 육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으니까요.
그쵸.
예.
대부분은 진짜 그런 거 엄청 기다리는 사람들은 저점 잡겠다고 난리치는 사람은 이 정도의 저점 잡을 거예요.
예. 예, 그 정도에 잡아서 있었는데 오십칠 퍼센트 떨어지니까 어, 내 계산이 틀렸나 하면서 이제 고민 고민하겠죠.
네. 네.
이, 이 부분에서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이 십삼억 오천이 다시 제자리 가는 데까지 십일 년이 걸리거든요.
네.
예.
네, 그쵸. 네.
이 십삼억 오천이 다시 제자리까지 가는데 십일 년이 걸리는데 이때 손절했거나 아니면은 몇 년 동안 시간을 죽였겠죠.
네.
저점 잡겠다고 노력했던 그분은. 예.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가 무슨 어, 에이아이 컴퓨터 정도 되는, 슈퍼컴퓨터 정도 되는 그런 정도의 머리가 좋은 사람 아니면은 이거 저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서경파파님은 앞으로 하락장이 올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이제 하락장이 온다고 치면은 아파트 가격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점인 거 확인, 바닥인 거 확인하고 반등 칠 때 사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우리는 그 바닥을 확인할 능력이 되지 않는다. 두 번째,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가성비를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바닥이 왔어도 더 떨어질 걸 염두하고 행동을 하지 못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아까 신길 뉴타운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 전농 신성미소지움, 뭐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대치 아이파크 네 개 아파트 비교한 그래프 보셨죠? 거기서 그 위에 두 개 아파트, 비록 입지는 좋지 않지만 그 위에 두 개 아파트의 특징이 뭐죠? 하락기 때, 이천팔 년부터 하락기 때 방어가 되고 심지어 올랐다. 그 말은 뭐다?
네, 그쵸. 네.
이렇게 저, 이, 이 하락기 때 떨어지는 매물들은 애초에 사면 안 돼요. 남들이 돈 못 벌 때 같이 못 벌고 남들이 벌 때만 버는 매물들은 매우 불안한 매물이기 때문에 좋은 매물을 사야 된다.
네.
좋은 매물이 기준이 뭐다? 그럼 위에 두 개 아파트, 그런 매물들, 그런 매물들의 특징이 뭐다? 하락기 때 지지해준다.
네.
떨어지지 않는다. 떨어지더라도 반등을 잘 쳐준다. 그리고 심지어 올라준다. 컨설팅 때 그런 매물들만 추천을 드려요. 실제로. 예.
그게 바로 거점 개발지 이렇게 보면 되고, 어, 그리고 투자를 망치는 선입견, 동부권 등 변두리는 폭락하고 강남권은 시세가 방어가 되었을까? 뉴스에 계속 그런 게 나와가지고, 네,
이건 진짜 어이가 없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진짜 실제로 인플루언서가 있는데 저는 그 사람을 전문가로 인정하지 않는 게, 일단 제가 십사 년간 어, 제 부동산 투자 분석 회사에서 근무를 했는데
네, 네,
현장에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했고 그 인플루언서 무리들을 단 한 번도 보지를 못했고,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은 이론적으로 매우 취약하고 이러한 데이터 근거가 없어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투자 몇 번에서 투, 어, 강의하는 사람들이고 아니면 독학을 했거나요. 예.
압구정 신현대가 변두리일까요? 반포미돈 변두리일까요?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네,
이 현상을.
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네, 이렇게 되면은, 그냥 압구정 신현대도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건 뭐 그렇다면은, 네, 변두리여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예. 음. 예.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사실 창동주공, 뭐 상계주공, 뭐 요런, 요런 것들이 좀 나오긴 하는데 그거와 좀 비교해서 설명하면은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왜, 왜 이 시기 때 이런 던짐 현상들이 발생을 하느냐.
네. 네.
물론 이제 사정이 여러 사정이 있겠지만 이제 버티질 못했고 다주택자에서 버티질 못해서 급매를 쳤거나 뭐 이, 기타 등등의 사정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은 어, 가족 간의 승계를 위한 물밑 작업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사실.
네.
예.
네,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런 가능성도 있고, 물론 하락장이라는 그런 변수도 있는데, 중요한 점은 우리는, 어, 이런, 그러니까 강남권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네, 그렇게 막, 어, 쉬쉬하는데, 이게 만약에 그 압구정 신현대가 아니라 상계주공 삼 단지, 네, 창동구주공 십구 단지하면, 네, 그러면, 그렇다면, 아, 역시 변두리는 폭락했다.
쉬쉬하죠. 아무한테도 <laughs> 얘기해주지 않고. 대대적으로 보도하죠. 월계 미미삼 뭐 이런 거면. 네.
하지만 강남은 살아남았다. 대대적으로 보도할 거예요.
이게 바로,
마이너스 칠십사 점 팔삼 퍼센트. 네, 하면서.
이게 바로 불편한 진실이에요, 사실.
네.
이게 바로 불편한 진실이다. 그래서 우리는 언론을 다 믿으면 안 된다.
네. 네.
가공된 정보를 믿으면 안 돼요.
네.
순수 데이터만 추적을 해서 그, 이걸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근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일단 그럴 능력도 없지만 능력이 없으면 배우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마저도 귀찮아한다.
네.
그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그런, 뭐 이런 얘기라는 저희가, 네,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실. <laughs> 네.
네,
네. 이것 뭐 저희가 뭐 포토샵을 이렇게 <laughs> 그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아무튼 이런 데이터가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네.
자, 이것도 참 극명한 거죠.
네.
뭐 저렴한 아파트나 하락장 때 투기꾼들이 빠져나가서 거품이 빠진다던데 이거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제 뭐 인플루언서가 한 얘기입니다.
네.
어이가 없는 얘기인데 그 사람은 하락장을 경험해보지 못했고 실제로 분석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제가 볼 때는 실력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밖에 판단이 안 됩니다.
네.
월계 미미삼 이십삼 평형, 여의도 시범 아파트 이십사 평형.
평형도 비슷하죠.
그래프만 보더라도, 그래프만 보더라도 명확하죠, 사실.
네. 네. 네.
백육십 퍼센트가 올랐다.
네. 그리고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때 당시 여의도 시범도 잘 올랐어요. 이때 당시. 그렇다면은 육십 점 오 퍼센트 굉장히 잘 올랐거든요. 이때 당시. 그렇다면은 월계 미미삼이 좀 비정상적이긴 했지만 이것도, 네. 근데 저렴한 아파트는 하락장 때 투기꾼들이 빠져나가서 거품이 빠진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여의도 시범 아파트도 그렇던 투기꾼들이 빠져나가서, 네, 이거 거품이 그냥 빠져나가는 현상일까요?
뭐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아파트, 그리고 실거주 수요가 높은 아파트, 그렇게 양극단으로 대비를 해서 실거주 수요가 높은 그런 입지 좋은 아파트들은 하락장에도 살아남는다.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그런 뭡니까? 뭔지 참 의문입니다. 네.
이거 이제 설명을 못하는 거죠. 이런 걸 들이밀면, 쓱 들이밀면은 이거 해석해보세요 하면 해석이 못하는 거죠.
네. 네.
자, 미미삼 같은 경우에는 이때 당시 재건축 아파트가 아니었죠. 그래서 이제 당연히 하락하는 게 맞고, 그때 당시에 광운대 역세권 거점 개발도 없었기 때문에 입지도 좋지 않고 아무런 거점도 없었고 단계별 피를 먹을 수 있었던 재건축 예정도 아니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십이 점 공육 퍼센트가 떨어지는 건 매우 합당해 보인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의도 시범은 이때 당시에 재건축을 진행하는 아파트였죠.
네.
근데 그런데 방어가 안 됐어요.
네.
그런데 방어가 안 됐다. 오, 원래 이때 당시에 재건축을 진행하는 아파트였다면 방어가 될 수도 있었어요. 어떤 경우에 거점 개발지 근처에 아파트 재건축 예정인 아파트였다면 방어가 될 수도 있었다. 그게 무슨 차이가 있죠? 빠르죠, 인허가가.
네.
그래서 지지부진하지가 않죠. 네. 근데 이 여의도 시범 아파트가 재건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맞이한 이유가 뭐죠? 삼십삼 점 일사 퍼센트나 지지부진했다. 그러니까 빠르지 않았기 때문에 외부 투자자들에게 외면을 받았다.
속도가 안 났기 때문이죠. 네. 네.
단계별 필요, 내가 내 돈을 어, 집어넣는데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다 손절치고 나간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이거 반포주공 일 단지랑 좀 비교를 좀 해볼게요. 반포주공 일 단지는 뭐, 네, 사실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니었는데요.
극명하죠, 이거는.
뭐 조합설립 인가는 이천십사 년에 했고 사업시행 인가는 네, 빠른 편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빠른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덜컹거렸죠.
그냥 무난했어요. 예. 음.
덜컹거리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거 보시면 네, 방어가 된 거예요.
방어를 했어요. 예.
결과적으로 방어가 된 거예요. 이게 방어가 돼가지고 네, 그렇게 된 반면에 얘는 그냥 추풍낙엽은 그냥 떨어져 버렸잖아요.
아까 누가 그러던데요?
네,
그 이제 중대형 평형, 그러니까 강남권의 중대형 평형만 살아남는다.
네,
뭐 소형 평형이 오히려 더 좋은 성적을 냈죠. 예.
네,
이게 사실 대공식이에요. 대공식이고, 반포주공 일 단지 이십이 평은 사실은 보세요.
네,
뭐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방어를 해냈다. 방어를 해냈고, 지지부진하고 속도가 나지 않았던 얘는 방어, 방어가 뭡니까?
네,
수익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날아간 거죠. 예.
네,
시간도 까먹고 돈도 까먹고 그런 상황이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속도 속도 이렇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요. 지난 데이터들이 다 증명이 되기 때문에 속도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일단 이제, 어, 금호 벽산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리모델링, 가로주택 정비 사업, 기타 등등의 이러한, 어, 사업은 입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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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제 뭐 유튜브에서 어, 재개발로 유명한 땡땡 부동산이라는 어, 그 방송을 보면은 재개발 뭐 입지 계속 얘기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재개발 입지 중요하지 않다.
네.
예, 그래서 무조건 속도다, 속도.
네. 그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가 됐는데 그 공급량이 엄청 많아서 입지론이 대세가 될 땐 몰라도, 네, 네, 그 지금은 아닙니다.
그때는 그랬죠. 지금 현재는 맞지 않죠.
네, 지금은 확실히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더 많은 데이터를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계주공 삼 단지와 상계주공 십구 단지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불안해 하시는데 불안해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네,
이거 가족 간에 제가 볼 때는 거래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아주 악의적으로 갭 칠천오백만 원을 이렇게 딱 맞춰놨잖아요. 갭 투자라고.
네, 이, 네,
그러니까 어 제가 볼 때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자기 손자 손녀에게 어, 너 투자해라. 이제 준 거죠. 예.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 세금 탈세예요, 탈세.
네, 이런, 네,
예.
네, 뭐 그러기도 했고, 근데 일단은 뭐 그냥 이거는 만약에 희망 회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그냥 왜 이런 위기가 맞이했느냐. 첫 번째, 신속통합기획이라는 변수가 새로운 대체 투자처가 생겨버렸죠.
수요를 뺏, 많이 뺏기는 것 같아요.
음, 네, 수, 네.
생각보다도 많이 뺏겼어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두 번째, 태릉우성 아파트 탈락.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일단은 예측하고 그렇게 하는 거긴 하지만, 이 태릉우성 아파트가 탈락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투자자들은, 아, 이거 재건축 아파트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 안전진단 못 통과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 공포심도 같이 작용을 했을 거란 말이죠.
사실 뭐 태릉우성 탈락은 놀랍지도 않죠. 뭐 이미 서집달 많은 강의에서 태릉우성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걔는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상계주공, 중계주공, 월계주공 같은 시리즈들에 비해 미미삼도 포함입니다.
네,
들에 비해 좀 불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했는데 탈락을 했죠. 그럼 이제 키는 누가 갖고 있냐면 지금 호기롭게 일 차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하자마자 이 차 정밀안전진단을 밀어넣은 상계주공 일 단지가 쥐고 있다.
네, 네,
이제 내년 정도의 이 차 정밀안전진단에 대한 어, 가부가 결정이 될 텐데 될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최근에 상계주공, 창동주공이 작년 같은 불장이 아닌 이유 중에 하나가 팔십 년대 재건축 아파트의 투자 타이밍이 이제 끝나가요.
네.
그래서 이제 구십 년대 아파트나 혹은 이따가 이제 마지막 쪽에 설명드릴 일기 신도시 재건축도 이제 돌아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일 차 손바뀜이 이뤄지는 건데, 근데 저희가 나중에 또 설명을 하겠지만, 어, 창동 상계 이쪽은, 네, 이 차 손바뀜은 다시 일어날 가능성은 높아 보이는 지역입니다.
예.
이거는 네, 네, 네.
그래서 던지면 안 돼요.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흔들리지 말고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네, 사실 결과적인 얘기지만 반포주공도 이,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 쫄잖아요.
예.
<laughs> 이렇게 되면 쫄잖아요, 일단. 네,
일단 그릇이 작은 분들은 버티질 못하고 던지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지금 가격이 후덜덜하죠.
네,
예.
네. 그쵸. 네, 이 사례를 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네. 어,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과거를 바탕으로 해서 가장 그나마 유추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죠. 네. 이런 이 사례를 좀 잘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네.
참 이거죠. 이게 요즘에 화두인데, 자, 여기서부터는 잠깐 끊어갈 텐데, 이, 여기, 이, 이제 요 내용이 굉장히 재밌어요.
네.
제가 이제 칼럼으로도 올렸죠. 박명수 씨 사례, 어, 들면서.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음 시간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